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 같이 보겠습니다. 표현이 따로 어려운 건 없고요. 제가 좋아하는 표현은 있는데 어휘는 아니고 성서에 이제 나오는데 여기에 满全了라고 하면 완성하다라고 할 때 여기서 满全了라는 표현을 씁니다. 뭔가를 완성해 준다는 게 가득 온전하게 해준다라고 썼네요. 그러니까 completed, 뭔가 완수가 됐다, 완성됐다라는 의미로 满全이라는 표현을 쓴 게 되게 저는 좋더라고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除了彼此相爱外，你们不可再欠人什么，因为谁爱别人就满全了法律。Do not be in debt to anyone. Let this be the only debt of one to another. Love. The one who loves his or her neighbor fulfill the law. 형제 여러분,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그러나 서로 사랑하는 것은 예외입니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완성한 것입니다. 其实不可奸淫，不可杀人，不可偷盗，不可贪恋，以及其他任何诫命，都包含在这句话里，就是爱你的近人如你自己。For the commandments, do not commit adultery, do not kill, do not covet, and whatever else are summarized in this one, you will love your neighbor as yourself. 간음해서는 안 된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탐내서는 안 된다는 계명과 그 밖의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그것들을 모두 이 한마디, 곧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말로 요약됩니다. 爱不加害于人，所以爱就是法律的满全。Love cannot do neighbors any harm, so love fulfills the whole law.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네, 밤이 늦은 시간에 녹음을 하니까 <laughs> 자꾸 말이 꼬이네요. 네. 해석을 다 할 건 없을 것 같고 쉬우니까요. 이 표현은 외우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爱你的近人如你自己。爱你的近人如你自己. 자, 너의 그 가까운 이들, 이웃이죠. 이웃을 如你自己，如 하면은 뭐뭐과 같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너 자신과 같이 爱, 사랑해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한번 세 번 읽어보세요. 爱你的近人如你自己。爱你的近人如你自己。
爱你的近人如你自己. 네, 좋은 표현이고 또 정말 좋은 말씀이니까 저도 잊지 않도록 시시각각 노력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중요한 말씀인데 삶에서 자꾸 잊게 되는 것 같아서 부끄러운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